자, 이번에 세이버 레드 드디어 출시를 했습니다. 게이지 속도 835? 핑코보다 조금 더 높은 편이라고 하는데, 일단 배터리를 8921개 일단 바로 엄청 준비를 해왔고요. 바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2,000 years later.
지금 거의 다 뽑은 것 같거든요. 지금 세이버 레드랑 또 뭐가 남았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거의 다 뽑았어 진짜. 50개까지는 안 사도 될 것 같은데 그냥 10개만 한 번 더 뽑아볼게요. 제발 진짜 나와라. 진짜 라스트다. 진짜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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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<laughs> 나왔어. 아, 진짜 딱 배터리 진짜 딱 6,000개 들었네요. 와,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<laughs> 진짜 다 얻었어. 진짜 흑우셋, 진정한 흑우셋의 정석. 일단은 한번 빌리지 고가의 질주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. 비교할 때 되게 빨랐는데 어떤 기록이 나올지 궁금하네요. 이야, 오우씨, 확실히 이 드립감이, 이야, 날카로워 진짜. 확실히 이게 핑코는 좀 부드럽게 드립이 끌리면은 날카롭네 확실히. 오오오. 아, 진짜 좋은데?
확실히 느낌은 좋은데 약간 적응은 안 된다. 와, 아니 지금 뭐 첫 try 만에 45초대가 나온 개사기인데? 이게 지금 노강이거든요? 지금 강화를 하나도 안 한 상태인데 지금 풀강 핑코하고 <laughs> 비빈다는 게 지금 말이 안 되는데? 와, 씨. 지금 저게 제 핑코 풀강 기록인데 저것도 되게 잘 달린 편이거든요? 와, 씨. 자, 이번엔 님프 바다 신전의 비밀 달려보도록 할게요. 제가 이 맵 되게 좋아하는 편인데 Let's go. 확실히 이게 감속이 좋으니까 빠른 게 좀 체감이 돼요, 이게. 실수.
아이고, 실수. 아! 해놨죠. 아, 확실히 이게 앞대가리가 좀 크네. 이게 타면 확실히 빠른데 차체 앞이 좀 길어가지고 좀 잘 부딪혀 이게. 아이고. 뭐야? 아니 이렇게 실수를 크게 했는데 두 번씩이나 지금 바로 신기록 나왔어요. 자, 이번엔 신맵 빌리지 부밀터널 한번 세이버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몇 번 달려봤는데 확실히 맵이 진짜 어려워요. 아, 여기가 진짜 어려워. 아이고. 아이고. 여기도 보니까 인도 탈 수 있더라고요. 아직은 실력이. 와씨, 여기 너무 어려워 진짜. <laughs> 아, 여기 어떻게 안 부딪히고 가냐 진짜. 호! 와, 충돌했어 6회. 진짜 너무 어렵다 여기. 그래도 이게 기록이 좀만 더 연습하면은 충분히 랭킹권 들어가겠는데? 게다가 지금 세이버 노강인데 이 정도면은 진짜 개사기 진짜. 근데 확실히 이게 핑코보다 차체도 크고 드립감도 너무 달라가지고 핑코만 타던 분들은 처음에 적응이 좀 많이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도 개사기죠.